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피가 안 멈춰.
예.
아유, 맛있는 거 먹어야지 내려왔으니까.
여기 왔습니다. 라마유르 레스토랑트. 젖먹이는 애기는 어디 갔니? 라마유르 레스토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쌤은, 어, 쌤은 지금 선글라스를 벗을 수가 없어요.
이걸 써요. 눈이.
왜냐하면 아,
눈이 빨개.
야, 눈이.
눈, 눈 실핏줄 다 터진 상태예요. 저, 저도 얼굴, 얼굴 상태가 지금 안 좋은데, 여튼. 자, 요, 요, 이제 이쪽에서 찍읍시다.
만두 먹으러 왔어, 만두도.
곰씨가 만두도 먹고 싶고, 따시도 먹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벌써 끝. <laughs> 그거 내 거잖아.
뭐?
오, 기대된다.
템또? 수제비식으로 나왔네. 오, 뭐뭐.
여기 뭐뭐 어떨려나? 왜 이렇게 매워?
뜰 수 있어.
내가 소스 찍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물론 내 스타일이야.
어, 얘는 그냥 과일 이렇게 잘라서 나온 거.
어? 어, 살구다.
어, 이거 살구.
여기는 상태가 좀 괜찮은 거.
괜찮은 거 몇 개만 사면 되잖아. 아니, 여행 내내 과일이랑 채소를 먹을 기회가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어.
우리가
곰장금이 맛을 보십니다.
샐러리 맛 나고? 이게 샐러리 같은데?
녹색깔.
음, 음.
그리고 그냥 건강한 맛.
맛있는 맛은 아니야?
아, 그래? 그, 그러니까 곰은 뭐 먹어도
골반은 좋아하는 맛.
음,
맛있다.
그러니까 뭐 먹어도 맛있어.
아,
뭐뭐를 더 먹겠다. 요런 뜻 같아요.
불은 잘 먹겠다.
음.
인간적으로 과일도 좀 먹으슈.
살구, 바나나, 수박, 파파야인가?
응. 야, 나는 여기서 이 과일이 이만큼이나 나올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하게 느껴진다.
음.
망고 없다는데 당연한 거야. 여기 망고가 지금, 지금 있으면 말이 안 되지.
하기야, 맞아, 맞아. 아, 그렇다.
망고는 따뜻한 데 있는 거예요. 엄마, 이거, 이것을 맛보슈.
치아씨드랑 오, 견과류랑.
이거 푸딩. 얘는 아마씨야.
음, 맛있어.
맛있어? 오.
음.
기대돼. 진짜?
맛있다.
음. 대맛.
게맛.
평생 먹.
얘만 매운맛 아니고 나머지도 괜찮아.
알고 보면 이거 맛있어.
나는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이거 맛있어. 여자들 맛있어. 여자...
음, 아, 맛있는데? 맛있어.
야, 개맛이네.
어, 아까 맛있어.
근데 내 입맛은 아니라니까?
음.
근데 만두 너무 작아. 혀가 오그라드는 맛이네. 어, 만두 겨우겨우 먹고 있어.
나 시켜줘?
맛없어. 그리고 나 지금 배불러.
돌았네.
벌써 배불러?
이만큼 남았는데.
수박은 확실히 한국도 맛있네. 만두 먹을 만큼 먹고 밖에 강아지 하나씩 줘.
왜 그래?
나 다 먹으려고 그러는데.
왜 얘, 얘 잘 먹고 있는데 <laughs> 이거랑 먹으니까 딱이라니까.
시끄러워 너는. 시끄러워 너는. 쟤보다 지금 내가 더 배고프다.
아, 나 배불러. 먹은 양은 비슷한데 물을 많이 먹었구나.
<laughs> 아니 물 지금 이만큼 먹었어.
엄마 이거 샐러드 먹어야 돼, 맞아.
근데 샐러드 뭔가 독특한 맛이 난다. 먹어봐.
네 입에서 독특하다 만난다고 하면은 개맛없는 거야.
먹어봐. 그 맛이 맞는지.
해나는 평상시에 샐러드를 잘 안 먹어. 샐러드 맛을 모른다고.
이거 뭐 소스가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원래 생채소 맛이야?
아무 아무 어.
뭔가 향이, 여기만의 향이 있는 것 같아.
너는 너는 혀에 벌 생길 것 같아.
쟤는 진짜 공심추천이야.
그냥 완전 생채소인데?
알았어. 어, 아, 눈물 나.
이리 와.
아니 나도 있잖아, 눈이 압력이 심하다고 할까?
아, 아, 맞아.
어, 눈을 크게 뜨지를 못해. 나 지금 눈 반반, 평상시 반밖에 못 뜨고 있어 지금.
야, 눈 터짐.
동 인터넷
눈 터진 거.
어, 보니까 높은 안압.
검색했어?
응.
그리고 너 고혈압 있네, 고혈압.
나 고혈압 없는데 고혈압은 네가 있지.
아니야, 고혈압.
<laughs>
지금 너도 안 터졌는데 내가 왜 터져?
나 고혈압 없어.
어?
나 안 터졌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이 네가 안 터졌는데 내가 왜 터지냐고 고혈압인데.
서로 고혈압인데 지금.
나는 강한 고혈압이라 상관없어.
아 이거 무슨 논리야?
그리고 냉찜질하고 안약 놓고, 아, 휴식 취하기.
생뚱맞네.
너 스마트폰 쓰면 안 되니까 일주일 압수. 일주일 압수. 그리고 당근 한 달 먹으면 된대. 한 달. 당근만. 당근만 한 달 먹어.
그, 그러면 나 삶의 의욕을 잃을 것 같아요.
왜? 아,
당근만 먹고 한 달.
그리고 선, 선글라스만 끼고 다니고.
아니 진짜 웃기는 게 곰도 그렇고 쇠도 그렇고 채식한다면서 애들이 생채소를 안 좋아해. <laughs> 여기 면 좋아하고 이 익은 거 좋아하고. 이영.
여러분 고산지대에서 음, 안압 조심하세요.
안압 조심하세요.
선글라스 꼭 끼세요. 선글라스.
근데 요새끼 나한테 고산에서 있으면서 에휴 에휴 이러면서 겁내 약해 빠졌다고 뭐라 하더니 난 아무 문제 없는데 지는 무슨 저, 저녁에 자는데 전기 찌릿찌릿하고 눈 터져서 일어나고.
잠깐만 잠깐만. 너도 아무 일 없지는 않았어. 중요한 거 아니 나 빼고 둘이 난리나.
코피 나고.
아주 둘이 난리나.
너 코피 났잖아.
코피는 와서 난 거고 멍청아.
너 거기서도 나지 않아서 코딱지 보였잖아.
거기서
났어.
코.
거, 거기서 하는 건 코 딱지.
아 그러니까 피딱지.
코 딱지.
말이 안 통, 말이
이렇게
<laughs>
안 통한다.
이렇게 우기고 있다. 쎄 지금 주민등록증이랑 면허증이랑 여권 보면 아주 환장.
너는 용된 게 아니라 너는 그냥
계속 진화하고 있어. 여성으로 진화.
아, 참. 지금 이 안에서 눈물이 계속 나오고 있어. 저기 슬퍼서 나는 게 아니라.
너 선글라스 하니까 어디 부잣집 사모님 같아.
아 그렇게 보인다니 그건 좋다.
사실은 땡전 한 푼 없잖아.
그치. 뭐 거지가 구걸하는데 거지한테 정색하고 I have no money 하는 여자.
<laughs> 맞아. 그 사람도 보는 눈 없어.
맞아.
아니 왜 셋 중에 가뜩이나 나한테 저 제일 돈 없는 애라고. I have no money. 나 없다고 해요.
아 진짜 거지 눈동자 흔들리고 갔잖아요. 야, 다 먹었다.
아.
클리어.
Pure veg, 아, 옆에까지구나. 꽤 넓네.
아, 여기.
Entry this way.
다른 길로 들어가.
이게 이거긴데 그네?
요거?
설마 거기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요?
뒤로 가야 되나?
여기가 Pure veg. 굉장히 조용하네.
어.
오, good.
이야, 좋다.
Wow.
카.
파코라? 파코라. 이게 eight piece야. 음, spicy.
괜찮은데 이건.
띠요.
이쪽에 어디가 맛본 느낌인데? 뭐, 뭐, 뭐야?
소스?
그거.
음.
순살 느낌이랑 비슷하다. 맨날 치킨. 순살은 약간 뻑뻑한 느낌이고 얘는 보들보들한 순살 느낌.
그래서 그런지 지금 새도 잘 먹고 있어. <laughs>
이거 뜨거.
음.
Thank you.
Very delicious.
<laughs> 아까 그거다.
파란타 like bread?
아,
아, 오, 오, 신기하다.
카레에 찍어 먹는 거래.
완전 우리 처음 먹는 음식이야.
어, 얘는 왜 이렇게 푸석푸석하지 근데? 뭔 맛이지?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어, 이거 mix veg.
얘는 뭔가 짭짤하고 괜찮은데 엄청 이렇게 채소들 많이 들어가고.
오, excuse me, is this dish is traditional Ladakh dish?
No, no, Indian dish. 어.
Indian?
Indian dish?
아.
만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원래는 plain으로 만든 것도 있고 이렇게 veggie 넣어서 만든 게 있나 보네.
독특하다. 처음 먹어봐.
음.
얘 괜찮은데 생각보다 매콤매콤하고.
여기 요리 되게 특색 있는데 여기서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특색 있어.
이 아저씨 우리 반응 엄청 잘 엄청 보고 있네.
응, 응, 응. 궁금해갖고. 왜?
우리 반에?
응. 아니, 외국인이 어떻게 우리 음식을 먹나 이런 거 있잖아.
아.
한국 사람들도 많이 궁금해하잖아.
어, 딸이다.
했지, clear, clear.
와.
피클, 피클.
이 소스도 기본인 것 같아.
음.
이것도 아까 그거 같은데?
응, 응, 응.
얘는 카레가 엄청 순하다. 응, 괜찮아. 이거 이거 짜서 먹으면 맛있어.
어, veggie로.
veggi로. 불 냄새가 나네.
응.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맛있는 건 아니다?
음, 맛은 있는 건 아니고.
<laughs>
따뜻한 음식을 먹으니까 뭔가 몸이 사르르 녹는 것 같다.
슬슬 우리가 이제 배부른 것 같아.
얘 엄청 쫄깃거리네.
그치? 약간 불맛 나고, 그치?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딸기 이거 너무 많이 나온다.
이게 가격이 좀 있었어. 이백칠십인가 하잖아. 우리 지금 세 명이서 나름 잘 먹고 있는데 이, 이 인도 물가로 치면 엄청 비싼 건데
개인당 오천 원씩. 인도가 가성비 음식은 괜찮아.
응.
우리한테는 싼 거지. 한국 요즘 무슨 만 원 미만 뭐 없어.
먹을 거.
앞쪽에 입고 있었으면 손님 더 많이 왔을 텐데.
그러니까. 뒤, 너무 뒤쪽으로
그러니까.
응.
빼놔가지고.
아, 배부르다.
아니 여기 타이티 버블티가 왜 있지? 곰이 좋아하는 타이티 버블티가
네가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있나 보죠.
브라운 슈가 버블티도 있어.
종류가 무슨 몇, 몇 가지야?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아이스크림도 있다. 이 중에 하나는 얻어 걸린다. 약간 그런 마음. 나는 따뜻한 티 마실 건데 Tibetan herbal tea 마실까? 피자 있다. Veg 피자, 마가리타, 버섯 피자도 있어.
라씨.
어, 플레인.
평균 그 잡채.
<laughs> 못생겨졌어.
개 못생겨.
와, 근데 얘 왜 이렇게 강하냐? 얘는 sweet가 아니라 그냥 그거네.
아, 아까 플레인이랑 sweet 중에 얘기했는데
플레인 시켰잖아요.
아, 있었어?
플레인 시켰어.
아, 플레인이라고 했나 내가?
어. <laughs> 후회함.
<laughs> 어.
바로 후회함.
더 건강해지겠지.
<laughs> 완전 건강한 맛?
맛있어. 신 요구르트 맛?
음, 장염은 안 걸리겠네.
아, 나 라씨 먹으니까 똥 마려. 여기 와서 라씨 먹고 나서 응가는 잘 나는, 잘하는데.
나도 한국에서보다 더 많이 지금 하고 있어.
어, 맞아. 위장 활동이 나 더 심해졌어.
응.
난 똑같은데.
아니야? 나 한 네다섯 번 가는데.
나, 나 하루에 진짜 나도 한 세, 세네 번 가는데. 근데 응가가 뭔가 이렇게 찌부된 느- 그런 것도 나와. 한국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거 나오는데, 어, 여기서는 뭔가 이렇게 압축된 느낌, 뭔가.
딱딱하게 나온다고? 음, 난 그렇진 않은데.
높은 데서 싸서 그런가?
높은 데서 나도? <laughs> 아유, 그러면 판공초 가서 싸면 도대체 돌덩이 같은 똥 나오는 거 아니에요?
황금초에서는 뭐
<laughs> 싸는데 똥꼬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토끼똥, 염소똥처럼 나오겠지.
아,
바닐라 쉐이크인데?
그게 블랙 슈가 버블티야?
응, 이거 맞아?
약간 색깔이 약간 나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부족하게 들어가 있나?
맞아? 어, 맛은 맛은 똑같아.
이렇게 자를 필요 없잖아요.
맞아.
그냥 한입거리잖아요, 그게.
이거 손으로 손으로 먹는 게 낫지 이걸.
그리고 원래 포크도 안 쓰잖아요.
그렇지.
왜, 왜 도구 쓰는 척해요?
인간이잖아, 인간. 그냥 뭐 먹을만해.
오, 이런 피자판 처음임.
만든 거 같아, 직접 꺾어서.
오.